오늘 말씀은 다윗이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모시고 온 다음에 자신은 백향목 궁전에 거주하는 데 비해서 여호와의 언약궤는 천과 가죽으로 만든 성막에 모신 것이 이 마음이 불편해서 성전을 건축하려는 마음을 먹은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러는, 어, 이러한 다윗의 마음을 아시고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죠. 오늘 이 내용을, 어, 이 내용을 통해서 함께 우리가 생각해보고 또 하나님의 뜻을, 어, 하나님의 어, 주시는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처음으로 생각해 볼 것은 좋은 계획도 하나님께 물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다윗은 자신의 궁전과 성막을 비교하면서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우주보다 크신 여호와 하나님의 언약궤가 성막에 있는 것이 너무나 초라해 보였고, 어, 그에 비해서 자신은 화려한 백향목으로 만든 궁전에서 살고 있었기 때문에 어, 그에 걸맞는 성전을 건축해서 언약궤를 모시기를 원했습니다. 어, 나단 선지자를 불러서 이러한 자신의 생각을 전하자 나단 선지자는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바를 모두 행하소서라고 말합니다. 나단은 하나님의 선지자로 어긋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볼 때 다윗은 하나님께 인정받는 왕이었습니다. 다윗은 생각하는 것들이 항상 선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성막에 있는 언약궤를 위해서 성전을 건축하겠다라는 다윗의 생각은 이거 뭐 말할 필요가 없이 좋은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나단 선지자가 다윗을 만나고 나온 그 밤에 여호와께서 나단에게 임하셔서 말씀하시기를 다윗으로 하여금 여호와께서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건 누가 들어도 좋은 계획이었지만 다윗은 여호와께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위험 앞에서 적들이 바로 코앞에 있는 상황에서도 다윗은 항상 여호와께 물어보았습니다. 다윗처럼 여호와를 중심에 모시고 살았던 사람은 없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호와께 성전을 지어드리겠다라는 생각을 할 때에 그는 먼저 물어보지 않았죠. 이런 다윗의 생각은 하나님의 생각과 달랐습니다. 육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가 어째서 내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않느냐 이렇게 말하신 적이 없었다라고 말합니다.
아무리 선하고 좋은 계획이라고 해도 하나님께 물어보는 것이 좋은 신앙이라는 겁니다. 백향목 성전을 지어드리면 그 자체는 나쁘지 않지만 그에 앞서서 여호와 하나님의 의중을 물어보아야 합니다. 순종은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에 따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의 생각이 가장 좋게 실현되려면 이것을 먼저 묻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좋다라고 하실 때에 실행하는 순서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일이든지 하나님께 물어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으로 생각해 볼 것은 우리가 드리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성전을 지어 드리겠다는 다윗에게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올라온 날부터 이제까지 이 장막에서 저 장막으로, 이 성막에서 저 장, 어, 저 성막으로 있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있었지만 한 번도 내 집을 건축하라고 하신 적이 없다라고 하시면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세우신 하나님께서 어디로 가든지 함께 있어 모든 대적을 멸하셨고 그리고 세상에서 존귀한 이름이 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여호와께 드리고 싶다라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성막에 거하시든 성전에 거하시든 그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대로 되는 것입니다. 단지 어, 그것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되시는, 되는 것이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더 달라라고 요구하는 분이 아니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까지 다윗에게 많은 것을 주셨고 또 앞으로 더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다윗의 아들을 통해서 여호와를 위한 성전을 건축하게 하시고 다윗의 후손을 세우시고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이 드리려고 했던 것은 성전이었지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시겠다고 하신 것은 그것과는 비교가 되지 않는 영원한 왕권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하나님께 보탬이 될 것은 없습니다. 아이들이 고사리 손으로 만들어 온 것들은 작품성으로 보나 상품성으로 따져보면 가치가 없는 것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들이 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만드신 모든 것들과 비교하면 우리가 아무리 잘 만들어도 그것은 조잡하고 보잘것없는 것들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부모는 어떻습니까? 아이들에게 받은 것은 보잘것이 없지만 자녀들에게는 좋은 것들을 셀 수 없이 줍니다.
그런 별것이 아닌 것들을 받으면서 비교할 수 없는 것들을 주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아이가 부모에게 주는 마음을 받았기 때문이죠. 그 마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성막이나 성전이나 하나님께는 그게 그겁니다. 그러나 자기가 궁궐에 지내면서 하나님은 성막에 계신다라는 생각을 한 다윗의 그 마음을 하나님이 받으신 겁니다. 우리의 마음을 받으시고 우리가 드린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에게는 좋은 계획이 있고 좋은 마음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먼저 물어볼 수 있는 그러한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순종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여 드리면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것을 기쁘게 받으십니다. 그리고 그것과는 비교가 되지 않는 좋은 것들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렇게 풍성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감사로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하는 것은 화려한 성전이 아니라 하나님께 먼저 물어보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히 순종하는 것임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좋은 뜻과 좋은 마음이 있어도 먼저 하나님께 물어볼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때에 우리가 드리는 것은 별것 아니지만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드린 것보다 늘 풍성하게 좋은 것들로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깨닫고 늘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마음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